안녕하세요. 옵션 이야기, 이번에는 지난 7월물 콜 상승장 진행 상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5년 7월물은 6월 13일 금요일에 시작되어 7월 10일 목요일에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7월물에서는 콜 상승장과 풋 상승장이 교대로 나타났고 이후 또 한 번의 매수 신호가 7월 9일 수요일 나타났으며 오후 3시 이후 콜 옵션 425.0과 풋 옵션 417.5를 각각 한 개씩 매수합니다. 이날 콜 옵션 425.0의 종가는 0.79이며 풋 옵션 417.5의 종가는 0.42였습니다. 다음 영업일이자 7월물 마감일인 7월 10일 목요일 콜 옵션 425.0은 약간 상승한 시가 0.97을 시작으로 고가 2.97을 찍고 종가 2.59로 마감되었으며 반대편 풋옵션 417.5는 하락한 시가 0.12를 시작으로 고가 0.24를 찍고 0.01로 마감되었습니다. 콜 행사가 425.0은 7월 9일 수요일 종가가 0.79였으므로 7월 10일 목요일 고가인 2.97에서 청산하면 218tick, 종가인 2.59에서 청산하면 180tick 수익이 납니다. 옵션 1tick당 2,500원이므로 최대 54만 5천원, 최소 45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반대쪽 풋 행사가 417.5는 7월 9일 수요일 종가 0.42에서 7월 10일 목요일 0.01로 마감되었습니다. 풋은 마이너스 10만 2,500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양 옵션의 한 단계 높은 가격대의 수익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콜 옵션의 한 단계 높은 가격대는 마이너스 2.5가 되며 풋 옵션은 플러스 2.5가 됩니다. 7월 9일 수요일 오후 3시 이후 콜 옵션 422.5와 풋 옵션 420.0을 각각 한 개씩 매수합니다. 이날 콜 옵션 422.5의 종가는 1.65이며 풋 옵션 420.0의 종가는 0.98이었습니다. 다음 영업일이자 7월물 마감일인 7월 10일 목요일 콜 옵션 422.5는 약간 상승한 시가 2.00을 시작으로 고가 5.41을 찍고 종가 5.02로 마감되었으며 반대편 풋옵션 420.0은 하락한 시가 0.38을 시작으로 고가 0.76을 찍고 0.01로 마감되었습니다. 콜 행사가 422.5는 7월 9일 수요일 종가가 1.65였으므로 7월 10일 목요일 고가인 5.41에서 청산하면 376tick, 종가인 5.02에서 청산하면 337tick 수익이 납니다. 옵션 1tick당 2,500원이므로 최대 94만원, 최소 84만 2,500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반대쪽 풋 행사가 420.0은 7월 9일 수요일 종가 0.98에서 7월 10일 목요일 0.01로 마감되었습니다. 풋은 마이너스 24만 2,500원이 되었습니다. 한 단계 높은 양 옵션의 가격대와 수익을 비교해 봤을 때 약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옵션은 항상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하며 때로는 인내로서 큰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